아마 제 영상 보고 한 방에 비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G맘대로의 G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G맘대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퇴사하고 가장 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여행이었어요. 제가 근 십 년간 일을 쉬지 않고 했더라고요. 어, 총 육 개, 오 개월? 오 개월 동안 동유럽, 일본, 태국, 보라카이, 베트남 요 정도를 여행을 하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짧은 기간에 여러 나라, 여러 나라를 가다 보니까 효율적인 걸 굉장히 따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제이예요, 제가. 네. 여행을 준비할 때 꼭 필요한 사항들 아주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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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습니다. 저는 이번 영상에서 다루는 부분은 숙소나 비행기표 예매가 아닌 그리고 나서 필요한 사항들에 대해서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아마 캐리어 싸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준비사항을 엑셀로 만들어서 저는 체크하면서 준비하는 편이고요. 만약에 이 파일이 필요하시다면 댓글에 이메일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크게 여행 전에 이렇게 분류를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캐리어 준비하는 부분이랑 두 번째는 필수적으로 제가 알아야 되는 사항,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 먼저 캐리어 준비 사항에는요, 크게 의류, 잡화, 기타 요렇게 나눠져 있고요. 의류 같은 경우에는 의류와 액세서리로 나눠서 의류에도 조금 저는 분류를 해요. 캐리어의 의류 차지가 최대한 많지 않게 하는 게 좀 관건이더라고요. 그래서 신발 같은 경우도 많이 가져가지 않고요. 그렇게 좀 돌려 입을 수 있게끔 준비해 가면 만약에 가서 제가 마음에 드는 걸 살 수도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좀 그렇게 여유롭게 가져가시는 걸 좀 추천해 드려요. 그래서 일상복, 잠옷, 그리고 뭐 추가 복장이라고 해서 수영복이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드레스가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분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속옷. 사실 이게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으면, 분류하지 않으면 놓치는 경우가 제가 있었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좀 분류를 했습니다. 두 번째로 액세서리인데요. 이 부분은 모자, 신발, 가방 이렇게 좀 잡아보았습니다. 잡화 같은 경우에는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할 수 있겠는데요. 충전기, 화장품, 촬영도구, 돈이 되겠습니다. 요 안에 어떤 세부사항이 있냐 하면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휴대폰, 보조 배터리, 애플워치 또는 뭐 노트북이나 이런 것들을 항목에 적으셔서 관리하시면 편하고요. 그리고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기초, 색조, 저는 선크림을 많이 발라서 선크림, 세면도구, 그리고 촬영 도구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제가 퇴사를 하면서 여행을 다니면서 유튜브를 찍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촬영 도구를 따로 분류를 해서 뭐 카메라, 뭐 디카, 삼각대 어, 등등등등으로 저는 분류해서 가져가는 편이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돈인데요. 돈이라고 <laughs> 한 부분은 뭐 환전 이런 부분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동지갑, 동전이 대부분 많아요. 우리나라 빼고는 카드를 쓰는 곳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서 아, 우리나라 참 살기 좋다. 동지갑, 동전지갑이 진짜 무조건 필요하더라고요. 동전이 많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동전지갑이랑 그 다음에 카드. 근데 여기서 제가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바로 트래블 월렛이라는 카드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환전이나 그런 카드 알아볼 때 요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일본에서 미니스톱 에이티엠 기기에서 수수료가 영 퍼센트로 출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래블 월렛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나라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얘 하나 장만하시면 그래도 앞으로 여행 다닐 때 요긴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해 드리고요. 또 하나카드에서도 트래블 로그라는 게 있는데 걔는 진짜 일본에 특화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체크카드 형식도 다 똑같은데 일본이 세븐일레븐 분포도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세븐일레븐에서 출금이 영 퍼센트, 수수료가 영 퍼센트다 보니까 정말 요긴하게 쓰이더라고요. 친구는 트래블 로그를 가지고 갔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언제나 어디서나 출금해서 쓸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각자 페이지에 가보셔서 내 상황에 맞게 골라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기타 부분에는 이 외에 내가 여행 갈 때 항상 필요로 했던 것들을 다 적었습니다. 저는 오죽하면 나무젓가락도 적었어요. <laughs> 진짜 생각보다 정말 유용하게 쓰이고 너무 필요해요. 특히 빵칼 같은 경우도 과일 먹을 때 방콕 이런, 이런 나라 가면 과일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칼은 못 가지고 가니까 빵칼 같은 것도 굉장히 요긴하게 쓰여서 그런 것들, 내가 이 외에 필요한 것들을 기타에 다 적으시면 됩니다. 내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아플지 모르기 때문에 약 같은 경우엔 제가 따로 셀을 만들어서 이렇게 항목을 적었고요. 이렇게 한 통에 넣어서 다양한 것들을 넣어서 갔습니다. 네, 그 다음에 필수사항 부분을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는 유심, 환전, 여행자 보험, 위탁 수화물, 나라별 주의사항, 교통수단이 되겠는데요. 이 부분을 좀 하나하나씩 풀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 유심인데요. 유심 같은 부분은 나라마다 좀 잘 터지는 것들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후기 참고해서 유심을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또 가셔서 내가 만약에 유심을 깜빡했다 또는 이런 유심 가는 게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는 건 바로 유심사라는 건데요. 유심사라는 건요, 유심이 필요 없이 핸드폰 안에서 데이터 로밍을 해외로 바꿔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어플만 다운받으시면 되고 되게 손쉽게 이용하실 수 있어서 요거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 두 번째로 환전 부분이 있겠습니다. 요 부분 제일 중요하죠. 돈이 제일 중요한데 환전 시 수수료 면제 혜택이 많은 은행을 선택하셔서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까 소개해드렸던 travel 월렛 같은 카드를 참고해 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여행자 보험이 되겠는데요. 이 사이트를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투어모즈라는 사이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가시는 날짜와 그런 것들을 기입하시면 쫙 나와요, 여행자 보험이. 그래서 여행자 보험을 쫙 보시고 거기에서 여러분들께 필요하신 걸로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위탁 수화물이 되겠는데요. 수화물 추가 돈 내기 싫어서 이걸 꼭 알아보는 편입니다. 그래서 한 칠, 팔 킬로그램로 맞춰서 가져가고요. 올 때 선물 같은 거 가득 싸서 와도 십오 킬로그램가 넘지 않더라고요. 대부분의 기준이 십오 킬로그램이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항상 그 여행사마다 위탁 수화물을 꼭 확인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나라별 주의사항 그리고 교통수단이 있겠는데요. 이거는 워낙 나라마다 다른 부분이다 보니까 제가 이거다 저거다 할 순 없지만 제가 이 부분을 참고해서 너무 좋았던 거는 그 나라에 갔었을 때 제가 신뢰를 범하지 않는 게 좋더라고요. 어떤 부분이었냐면 제가 동유럽을 갔었을 때 헝가리를 갔었는데요. 거기에 문화가 짠! Cheers를 하면 안 되는 문화더라고요. 아픈 역사의 기억이 있어서 cheers를 하는 것은 그 나라 사람들한테 신뢰고 다 건배를 하지 않더라고요. 정말 신기하게도. 일본 같은 경우도 저희는 음식점에 가면 자리부터 맡잖아요. 근데 들어가기 전에 문 앞에서 이렇게 기다려야 되는 문화더라고요. 바로 이렇게 들어가서 앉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문화별 주의사항을 알아갔었을 때 저한테 너무 큰 도움이 됐고 대한민국의 작은 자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라별 주의사항에 포함되는 사항 중에 하나는 입국 심사 기준을 꼭 찾아보고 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게 제가 교통수단이랑 조금 이어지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교통수단 같은 경우에는 물론 검색을 해서 각 나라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알아보셔야 하지만 저는 트리플 어플을 좀 추천을 드리는 바고요. 이 트리플이라는 어플은 제가 지인한테 추천받은 어플인데요. 그분이 극제이세요. 근데 이걸 만드신 분은 극극극극극극극극극극극극극 제이세요. 그만큼 <laughs> 엄청 꼼꼼하게 체크할 수 있더라고요. 아, 친구를 초대해서 친구랑 같이 짤 수도 있고, 뭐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사 일차 내가 돌아다니는 그 거리를, 그 반경을 이렇게 딱 한눈에 보기 쉽게 이렇게 딱딱딱딱딱딱 짚어주더라고요. 그 거리도 나오고요. 물론 구글맵을 많이 사용하시겠지만 미리 계획할 때는 이 트리플로 하면은 하루의 계획을 어느 정도 세우면 되겠다라는 것을 좀 익히실 수 있고 감이 좀 더 빨리 생긴다고 해야 할까요? 또 거기에 좋은 게 거기에 맞는 뭐 쿠폰들을 추천해 준다거나 항공권을 추천해 준다거나 아니면 입국 시 주의사항, 거기에 유명한 맛집, 여행지 이런 것들도 다 뭔가 블로그처럼 작성을 해 놓으셔서 그 앱 하나로 되게 제가 참고하는 게 많아요. 그래서 저 진짜 최고였어요. 고마워요, 내 지인. 나라별 문화 검색 및 교통수단으로 굉장히 좋은 어플이라 추천을 드리면서요. 추가적으로 생각난 부분이 인천공항에 주차하고 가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 주차장 이용하는 그 금액 있잖아요. 미리 결제하셔서 그 부분까지 놓치지 않고 편안하게 미리 딱 준비해서 마음 편하게 여러분들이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여행 전 준비사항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여러분들의 즐거운 여행에 미리 더 즐거워지실 수 있도록 한 번에 담아보았습니다. 제가 겪은 꿀팁들을 정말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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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으니까요. 부디 이 영상 하나로 <laughs> 한 방에 끝내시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적어주시면 되고요. 아, 엑셀 필요하신 분들도 댓글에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는 제가 지금까지의 여행을 토대로 가장 만들어 보고 싶었던 영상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My fingernails and worn out shoes.